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언제쯤 보실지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커 에스디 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 아, 요런 말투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한 지도 벌써 한, 뭐, 요렇게 라이브 강좌 시작한 지도 이제 이 년 차가 되는 것 같고, 채널을 연 지도 꽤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 사이에 뭐 갑작스럽게 오늘 켰습니다만, 음, 예고 없이 켰죠. 이번 주는 방송 없음 해놓고 지금 켰는데, 하여간 많이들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쿠전이 어서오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뭐 이렇게 별건 아니고 그래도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드리고 싶어서, 네, 리아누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서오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오늘은 요게 어, 채팅이 연결이 안 돼 있나? 음, 여러분 채팅이 옆에 지금 잠깐 안 뜨네요. 다른 데서 가볼까? 음. 뜨긴 뜨겠죠? 예, 쓰리케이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뭔가 인터넷이 막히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아하! 발타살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니, 저도 제 건 제 할 일 해야죠. 하고 <laughs> 마무리해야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쨌든 이 채널도, 어, 제가 진행을 한 지가 벌써 좀, 음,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래도 재밌게 하고 있고요. 저 혼자 재밌게 할 얘기들이었는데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했으니까 뭐 그때부터 하면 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제 이 년 하게 되죠. 네, 비건님 어서 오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원래는 그래서 이제 올 한 해를 그래서 지금 뭘 해볼까? 아, 채팅 뜨네요. 네, 뜨네요. 연결되네요. 오늘은 뭘 해볼까 사실 생각을 하다가 뭐 시간이 늦어서 한 삼십 분 정도만 짧게 한 시까지만 라이브 잠깐 켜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어, 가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이제 코로나도 있고 여전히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도 아직 코로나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 이제 카운트다운이, 어, 행사라던가 이런 게 많이 취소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저는 좀 전에 동물의 숲에서, 예, 카운트다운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아내와 함께 테레비에다가 동물의 숲 딱 연결해 놓고, 어, 카운트다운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랑 카운트다운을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도 인사드리려고 했어요.
작년에는 여-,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그 구독자 이벤트, 어, 같은 걸 진행을 해서 선물도 드렸었고 했었는데, 뭐 올해는 당장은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만 뭐 점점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않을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요 일 년을 한번 가볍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도 싶었는데, 뭐 이게 하나하나 자료 만들고 그러기는 좀 민망하고 해서, 해서 요거 한번 같이 보실래요? 그러면? 네. 자, 지금까지, 예, 제가 올 한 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로 갑시다. 일월까지로 가면, 음흠, 조금 더 가볼까요? 오월, 사월. 아우, 올해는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 확실히. 아, 이천이십 년 여기다. 자, 좀 확대를 해봅시다. 첫 번째 영상이, 그러니까 신년맞이 마라톤 라이브 방송을 한번 했었고, 그죠? 예, 요거 한번 했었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일월 칠일 해서 일단 수다, 수다, 수다 방송하다가 드디어 공지 공지 지나서, 예, 작년 일월에는 계속 뭐 이런 거네요. 일단 라-, 이게 실시간 스트리밍이 따로 돼요. 이게 계산이. 그래서 일단은 업로드한 것만 먼저 보시죠. 네, 한상 즐겁게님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인사용 방송입니다. 올 한 해를 보면 일단은 뭐, 아, 라이브를 먼저 볼까? 라이브를 먼저 볼까요? 우리는 스트리밍이 기본이니까 라이브 먼저 보죠. 올 한 해 어떤 스트리밍들을 했나? 그 다음에 업로드한 영상들은 뭐 그거의 편집본들인 경우가 많으니까. 네, 일단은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작년 일월 일일, 예, 바로 지금 딱 일 년 전에는 이천일 년 신년맞이와 요코하마 건담에 갔다 온 이야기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수다 방송을 바로 했었고, 그 다음에 예, 튜닝타임즈의 이제 튜닝 김두영 선생님 모시고, 아, 네, 박아스님 어서 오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모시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고, 아, 그렇죠. 매드썬더 복구하기 이것도 했었죠. 지금 요 위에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요 매드썬더 리뷰도 영상을 찍어야지 하고 있고, 그러니까 슈미프 덴도를 작년 일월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올해 말에, 그러니까 자, 지난달에 이제 덴도 다 나왔죠. 아, 정말 다 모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요거 여러분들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요 셀파이터까지 정말 슈미프 제품 다 구매해서, 예, 다 했던 게 올 한 해였네요. 네, 말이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이월에 지크지온 편 했었고, 그 다음에 무사 사이코 건담 요건 도색, 여러분들 앞에서 직접 도색했었죠. 조립하고 도색까지 하는 걸 이월에 했었군요. 그리고 이제 지크지온 편 끝나고 나서는 삼월에 예, 제 친구 하이웨이 투 헬님을 모시고 에스디 건담 캡슐 파이터와 관련된 이야기들 나눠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카드다스 기사왕 이야기 온 거, 그 다음에 퍼펙트 그레이드 <laughs> 언리시드 건담, 네, 이때 구매했죠. 이월인가 구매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월에 이제 이거 조립하는 방송을 했었고, 그 다음에 저희 삼월 이십칠일에 색서님을 모시고 어, 가샤퐁 전사에 대한 이야기들 좀 나눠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에는 제가 아리아케에 있는 스몰월드 도쿄를 갔다 왔었고, 그 다음에 우리 카스켈 티비에서 상품으로 받았던 센티넬 프라이오버 천원 돌파 그렌라간 조립 영상도 라이브를 했었네요. 자, 이어서 이제 이때부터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좀 돌리기 시작했고, 올해는 가장 확실히 했다고 할 수 있는 건 코만도 전기죠. 예, 올해 한 해 동안 에스디 코만도 전기 강좌를 사월 십일부터 시작을 해서 뭐 건담 코팅 실버 이것도 했고, 닌텐도, 어, 유에스제이 슈퍼 닌텐도 월드 갔다 온 얘기도 하고 했지만, 코만도 전기를 착실히, 그리고 인스타코드 이것도 체험에 갔다 오고 했던 거 이제 드디어 사서 이렇게 딱 손에 들고 있고, 아마 지금 보신 발타살님은 아까 제가 연주하던 게 이겁니다. 네. 이것도 이제 손에 넣어서 요새 되게 잘 가지고 놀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별이님, 예, 별이님 모시고, 예, 꽤 제 채널에서는 조회수가 높은 별이님과 함께하는 파이브 스타 스토리즈 이야기, 예, 요거가 작년 오월에 이 주에 걸쳐서 진행을 했었네요. 네. 그리고 에스디풍 드라고나스, 아, 이것도 이제 계속 작업해야 되는데 반년째 완성을 못하고 있고, 코만도 전기 강좌, 그 다음에 제가 섬강의 하사웨이 보러 갔죠. 유월 십육일에. 예, 이게 패착이었습니다. 아, 이때 <laughs> 이걸 하는 바람에, 예, 이걸 하는 바람에 카다스 리뷰하고 나서, 예, 요거 에스디건담 G제네레이션 디지보드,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여러분과 저가 팀을 나눠서 보드게임 진행했었던 것도 기억이 나고, 섬광의 하사웨이 시청전 가이드 이걸 만들게 됐죠. 여기까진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제 이 뒤에 예, 스포주의 섬광의 하사웨이 시청 이래서 이제 요것들이 이제 조회수가 제 채널에선 가장 높은 영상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레이 콜렉션 박스 구입했고, 전장의 키즈나 투 오락실에서도 했었고, 네, 별이님 어서오세요. 팔월 칠일까지 가서 드디어 신건담포스 그레이트 판크라치온까지. 그러니까 올해는 쥐암즈를 쭉 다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제 팔월에 제가 한국, 예, 잠깐 들어갔다 오면서 이제 켰었고, 한국에서 창고 정리하면서 창고 정리 영상 올렸었는데 요건 지금 비공개로 돌려놨고, 일본에 돌아온 뒤에 이제 코로나 시대와 건프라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알렉스님 모시고 이제 한국 반다이 건, 어, 건프라 엑스포 이야기도 했었고, 아이고 바고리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사이버스타와 슈퍼로봇 대전 이야기도 좀 했었죠. 아는 후배가, 아 형님 슈퍼로봇 대전 이야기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제가 슈로대 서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 이러셔가지고 아 이건 좀 고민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 종이모형계 대부님, 대부님에 위해서 기획했던 시리즈, 용자 시리즈와 엘드란 시리즈 정리하는 영상 시월에 진행을 했었군요. 그 다음에 신 에스디건담 전국전에 이제 들어갔죠. 십일월부터. 그래서 지상 최강편까지는 확실히 저희가 정리를 했고, 그 뒤에 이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퍼로봇 대전 오지 까는 거 요걸 했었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중간중간에는 뭐 이제 리뷰 영상은 그래도 매주 하나씩 올리고 있었고, 이런 식으로 올 한 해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이제 지난주와 이번 주는 뭐 크리스마스도 있었고 연말이기도 해서 음, 특별히 라이브 방송을 준비를 못했습니다만, 아, 네, 천섬님, 우리 저기 참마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 내년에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년에도 음, 가급적이면 양질의 정보, 어, 좋은 내용들, 재밌는 강의들 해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고요. 어, 물론 제 개인적인 개인사도 바빠지는 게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가능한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뭐 할 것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 안 되면 예, 어, 삼, 예, 김 실장님 채널처럼 삼전이라도 틀어놓고 라이브라든가 <laughs> 어떻게든 해야 되겠네요. 버선무드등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여간 이제 요렇게, 예, 정리돼서 내년에는 일단은 신 에스디건담 전국전 우리 지상최강편 끝났으니까 이어서 이제 전설의 대장군편 이제 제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고, 이어서 쭉쭉 가서 올해는 뭐 가능하다면, 어, 신전국전을 좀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탁의 기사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올해는 가장 성공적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좀 뭐 시간이 걸리는 건 <laughs> 이해해 주시고, 그러니까 하려면 금방 하는데 자료 준비하고 해서 더 좋은 얘기들 들려드리고 싶으니까요. 아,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분들 좀 이제 보여드릴, 보여드린다? 얘기할 만한 게 어디 갔니? 아이고, 옆에 둘 걸 그랬다. 잠시만요. 이 책이, 아유, 저 안에 들어갔고, 여기 있다. 자, 이제 에스디건담 팬분들이 많이 기뻐할 소식이죠? 자, 요번에 요 책. 자, 신 에스디건담 외전 memorial book 요거 발매가 되었습니다. 요거 발매가 되었어요. 요번에 아주 성전까지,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어, 신약까지 아주 연표도 새롭게 정리가 돼서 아직 외전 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에게 좀 큰 도움이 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아마존이나 뭐 이렇게 교보문고 통해서 구입할 수 있는 책이시니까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네요. 음, 요것도 굉장히 음, 좋은 책으로 요번에 나왔고, 저는 아주 최근의 상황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마무리를 좀 해보면, 요거 오늘, 오늘 요거 만화책 하나 샀고, 에프구십 프리퀄 요거는 좀 재밌게 보고 있어서 삼 권까지 나왔더라고요. 이 권까지는 샀고 삼 권 구입을 추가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사이에 어, 요번에 이제 좀 중고 에스디건담 만화책이지만 최근에 제가 얘네들을 좀 구입을 했습니다. 먼저 요거 더블 제타군 고코니아리, 요거는 이제 그 요거 일, 이 권으로 원래 옛날에 있던 책들을 묶어서 일, 이 권으로 나왔던 책인데, 예, 얼마 전에 만다라케 가서 사왔어요. 이 시리즈는 좀 이제 귀여운 패러디 만화죠. 이 시리즈도 말하자면 에스디건담이긴 한데 약간 스타일은 보노보노 같은 작품입니다. 요, 요 어디니? 요 더블 제타군이 요 제타 양을 좋아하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예, 요거 재밌어요. 그래서 요거 뒤에 보면 요렇게 이제 마라사이 형 뭐 이런 형들이 있는 뭐 요런 이야기인데, 요것도 이제 이참에 읽어보려고 그러고, 그리고 만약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요거 구매했습니다. 좀 녹색기가 있어서 이렇게 좀 날아가는데, 에스디건담 영웅전 일 권부터 오 권까지 만화책 이참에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웅전도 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거 요번에 다 읽었어요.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 완결입니다. 다 읽었고. 네, 너츠볼트님 어서 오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그래서 이제 계속 요렇게, 예, 새로운 뭐 자료들, 책들, 어, 이렇게 보는 게 되게 많이 산 것 같네. 예, 계속 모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또 재밌는 얘기들 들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에스디건담 영웅전은 카드다스 다 모았고, <laughs> 어휴, 정신을 차려보니 이렇게 됐네. 만화책 다 샀고, 이제 게임 쪽을 좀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이 영웅전, 영웅전은 여기 사람이 보이죠? 얘가 이거를 탑승하는 겁니다. 예, 사람이 타는 로봇이어서 눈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체가 아니고 그렇게 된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인데 요거 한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샤퐁은 갖고는 있어요. 가샤퐁도 다 모으진 않았지만 <laughs> 갖고는 있습니다. 아, 바구리님 무서운 사람이야. <laughs> 그리고 요거와 조금 별개로 최근에 좀 대량으로 구한 에스디 관련 서적들이 게임 공략본들 좀 구입을 했습니다. 에스디 건담, 나라, 나라 뺏긴 이야기, 나라 훔친 이야기, 그 다음에 좀 천하통일편, 에스디 건담 X, 지난번 저기 지엑스, 지난번 게임편에서 한번 소개 다 해드렸던 애들이죠. X, 그 다음에 이제 건담 제네레이션, 뭐 콜로니, 아 여기 뭐 콜로니 격투기, 각건담 이야기, 빅토리 이야기, 에프 구십일, 바빌로니아 건 에프 구십일하고 역시아 섞여 있는 거, 그 다음에 더블 제타, 제타, 일 년 전쟁, 그 다음에 이제 패미컴으로 나왔던 원타의 기사 공략본까지, 예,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 놨어요. 옛날에 다 했던 게임들이긴 한데 게임 화면을 일일이 찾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이렇게 공략본 같은 책들이 있으면 도움이 참 많이 됩니다. 요번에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애들, 너무 비싼 애들은 빼고, 예, 좀 구입을 했어요. 네, 임준섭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구입을 했다는 거고, 다만 그 와중에 안타깝게도, 어, 최근에, 어, 재판을 했던, 어, 비비전사 건캐논이랑 그 해산물 세트는 놓쳤어요. 어. 아, 바빠가지고 발매일에 바빠서 나중에 아키바를 갔더니 전멸. 심지어 해산물 세트는 바로 앞에 사람이 마지막 남은 하나를 탁 집어갔어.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음, 그거는 이제 작년의 일이고, 자, 올해는 또 새로운 기분으로 아마 또 에스디에서 좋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반동으로, 아, 반동으로 동네에서 완전 떨이로 팔길래, 예, 이거 질렀습니다. <laughs> 아시는 분 있을래나? 예, 이게 걸, 뭐지? 이게 걸건? 예, 가루건 레이디라고. 아케이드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요거 뭐, 그냥 이제 떨이었어요. 떨이어가지고 너무 비싸서 안 사는데, 이거 총알 안 나가는 총인데, 반다이에서 나온, 반다이에서 만든 되게 재미없는 드라마입니다. 전 보긴 다 보긴 했는데 너무 재미는 없더라고요. 예, 재미는 없는 요걸로 이제 요거 하나 샀고, 근데 요게 이제 세트라, 예, 요거, 요거 싸게 완전 떨이로 이거, 이거, 아이고 커. 아이고, 이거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원래 이거 하나가 육만 원이 넘는데, 예, 오만 원에 팔길래 그냥 가져왔습니다. 이걸로 작년에 마지막 지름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예, 끝내게 됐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 작년 한 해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쨌든 뭐 또 편안하게, 어, 지내셨길 바라고, 음, 뭐라 그래야 되나? 어, 뭐 올해는 작년까지 많이들 힘드셨겠죠. 올해는 또 더 좋은 일이 있겠죠. 있기를 바라고 있고, 또 모든 가내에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설날 이 시간에 제 방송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올해도, 예, 열심히 뭐 제 채널도 열심히 하고 또 많은 것도 열심히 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오늘은 뭐 길게 얘기할 건 아니니까. 네, 어토맥스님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어, 따로 할까 하다가, 예, 그냥 켰던 라, 예, 이 라이브니까 기대해 주시고, 뭐 내년에는 일단 에스디 건담 얘기를 간단히 하면, 일단은 뭐 계획된 바로는, 어, 월드 히어로즈의 외전이 시작이 되죠. 예, 그 나이트 스트라이크 건담과, 어, 워록 이지스 건담, 음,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크게 기대는 안 되지만 <laughs> 솔직히 크게 기대는 안 되지만, 어, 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기사왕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가 될 거고, 지난번에 보셨던 이제 무사건담 카드다스류들도 계속해서 나올 테니까 어떤 한 해가 될지, 에스디에 있어서는 또 어떤 한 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잉그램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래서 올해도 또 기대해 보면서 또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laughs> 길게 할 거 뭐 있나요? 지금 제, 바-, 제 라이브 방송 치고는 제일 짧을 것 같은데 이십 분 정도 지금 했는데 오늘은 이 정도 하고 인사 말씀 드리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카운트다운은 좀 그렇고 어쨌든 다시 한번 여러분들 뭐 아무리 그래도 뻔한 인사말이어도 이거보다 좋은 말이 없네요, 오늘은. 여러분, 볼커 에스디 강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뭐 바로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다음 주에 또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더 건강하고 밝고 자신 있는 <laughs> 광고 문구도 아니고 말하다 보니 예, 자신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잘 자요. 네. 행복한 이천이십이 년 네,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십시오. 네.